안녕하십니까. 주식회사 대경테크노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곽현근입니다. 더불어 금오공과대학교 발전 후원회장을 맡고 있습니다. 제가 2010년도 석사과정에 입학을 했습니다. 가서 보니까 어렵게 공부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럼 이 학생들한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2010년도부터 조금씩 기부하게 된 것이 동기였던 것 같습니다. 이름을 거론할 수는 없지만은 감사의 편지를 받을 때 제 눈시울이 좀 적시지는 것 같았어요. 그 학생이 아, 진짜로 고마움을 느끼고 있구나. 또한 미래에 나도 좀 훌륭한 사람, 성공한 기업인이 돼서 후배들을 위한 길을 모색하겠다는 그런 내용들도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. 돈이 있다고 해서 기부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없는 사람도 기부를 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우리 학생들이 좀 더 자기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런 길이 있다라면 우리 같은 사람들이 십시일반 조금씩 도와드린다면 우리 학생들이 좀 마음 놓고 자기 꿈을 펼쳐 나갈 수 있는 그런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현재까지 계속 기부를 하고 있고 매년 제 힘이 닿는 데까지 앞으로도 기부를 계속 할 생각입니다. 41살에 직원 2명하고 60평 공장 부지를 얻어서 사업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. 굉장히 어려운 환경 속에서 했지만 많은 분들의 도움도 받았고 제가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곳에 있는 우리 주식회사 대경테크노는 제가 2007년도 만 8년 만에 부지 3,500평 정도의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. 그 이후에 대경 하이테크를 창업을 했고 또 작년에는 3,500평을 더 확보를 해서 미래지향적인 친환경적인 부품 개발에 몰두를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향후 2, 3년이 지난다면 중견기업 이상을 뛰어넘는 훌륭한 회사로 발돋움하고자 합니다. 2025년도는 굉장히 어려운 한 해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여러분들 기죽지 말고 힘내시고 여러분들이 소망하는 모든 꿈을 이루시길 바랍니다. 금오공대 화이팅!